일단 기본적으로 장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은 실력이더라도 장비에 따라서 더 실력이 올라갈 수도 있고 실력이 더 떨어질 수도 있죠. 같은 실력을 저렇게 철수와 영희가 갖고 있더라도 철수는 나쁜 장비를 갖고 있어서 실력을 깎아먹고 있죠. 영희는 자기 실력보다 더 좋은 플레이가 나오고 있어요. 좋은 장비가 그 플레이를 상승시켜주고 있죠. 장비는 다소 취향을 좀 타기 때문에 뭐 이게 정답이다 저게 정답이다 얘기하기에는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 경험을 통해서 제 장비만 소개시켜 드리고, 기본적으로 키보드는 저는 척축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청축이나 갈축 뭐 이런 거 저런 거 이렇게 뭐 써봤는데, 그냥 내가 바로 즉각적으로 손가락에 힘을 줬을 때 눌릴 수 있는 적축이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는 뭐 당연히 헤르츠, 이제 프레임이 이제 240, 140, 144, 뭐 이제 60 이렇게 있는데, 가장 뭐 높은 게 좋다고 하죠. 다만 이제 높은 헤르츠, 높은 프레임의 모니터를 사용할 때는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은 그래픽 설정을 낮춰야 됩니다. 그래픽 설정이 너무 높아서 뭐 80프레임, 70프레임이 나온다 하면은 240짜리를 모니터를 산 이유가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긴 한데, 다행히도 레인보우식스 시즈는 뭐 그렇게 그래픽을 잡아먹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적당한 그래픽으로 적당하게 플레이를 해서 전 240Hz 모니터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마우스와 마우스 패드인데, 이 두 가지를 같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마우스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마우스에 따라서 혹은 내 에임, 나의 뭐 마우스 움직이는 스타일에 따라서 어떤 마우스 패드를 가지고 갈 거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몇 년째 레이저 데스애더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선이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선을 사용합니다. 마우스 패드, 골리아투스 마우스 패드를 쓰고 있어서 이 둘의 조합이 저는 굉장히 좋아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옵니다. 우리가 총 잘 쏘는 법에 대해서 알고 싶었죠. 그럼 이제 에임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훈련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실전, 난관, 전장이 있습니다. 난이도가 다 다르죠. 높은 난이도건 낮은 난이도건 관계없이 정확한 커리큘럼과 목표를 가지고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나 전장 뭐 한 5번 막 뭐 뛰면서 깰 수 있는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커리큘럼으로 연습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 훈련장에서 연습할 때는 그 뭐 아마루나 애쉬로 막 미친 듯이 뛰면서 총 쏴놓고, 실제로 게임 들어갈 때는 뭐 트위치라던가 뭐 서마이트라던가 뭐 다른 오퍼를 꺼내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연습하는 오퍼와 자기가 주로 쓰고 있는 오퍼가 같아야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축구에 살짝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가 만약에 운동장에서 축구를 한다고 치면은 공을 여러분들이 몇 번이나 발에 갖다 대고 찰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짧은 시간에 공이 내 발에 왔다 가고 뭐 한 10분, 20분째 내 발에 안 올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죠. 포인트는 뭐냐면은 연습을 어느 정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2시간 정도 내가 게임을 한다고 치면은 2시간 내내 뭐 매치 플레이만 할 게 아니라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는 조금 훈련을 진지하게 연습해보고 1시간 반은 게임으로 들어가는 그런 사이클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훈련소에서 어떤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좋냐? 일단 기본적으로 aim and stop이라는 커리큘럼을 가져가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레식에서 총을 쏘는 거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의 뭐 aim이나 움직임을 좀 보면은 뭐 계속 움직이면서 쏘려고 한다던가, 무리해서 엄폐물을 나가서 peeking해서 조준한다던가, 내가 처음에 딱 조준을 했는데 이상한 데다가 조준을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훈련장에서 단계적으로 난이도를 올려도 되고 본인의 목표에 맞게 설정을 하시되 죽어도 괜찮습니다. 정확한 자세랑 교정된 aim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훈련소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에 맞게 난이도 조절하는 거는 뭐 괜찮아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내가 딱 원하는 곳에 aim을 조준해야 된다는 거예요. Aim and stop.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올 때 이 문에 aim을 조준한 상태에서 멈춰야 돼요. 정확하게 올라와서 딱 멈추는 연습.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역을 하나하나 먹어 들어갈 때 내가 원하는 곳에 aim을 딱 둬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이렇게 shift를 눌러서 달리면 안 됩니다. 카페 안에 적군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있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적군들이 실전에서도 있을 텐데 조준을 딱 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aim을 두고 stop, aim and stop, aim and stop. 아까 여기 있었죠? Aim and stop. 이런 식으로 aim and stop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곳을 조준할 때도 내가 이 엄폐물을 무시하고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서 있으면은 그냥 나는 총을 다 맞겠죠. 그래서 엄폐물을 끼고 얇게 peeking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얇게, 얇게 aim and stop, aim and stop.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4, last operator standing.
Bomb defuser in place.
그래서 모든 거점과 구역을 지나갈 때 aim and stop을 연습하면서 그게 손에 익어야 됩니다. 그냥 나 무작정 뛰어다닐 거야 이렇게 하면은 좋은 연습 방법이 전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적군을 상대하려고 할 때 이렇게 나가서 조준하고 쏘는 경우가 있는데 조준한 상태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얇게 peeking하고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높은 확률로 여기에 적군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짝 깔짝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 번 깔짝했으면 두 번에는 깔짝을 웬만해서는 하면 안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얼굴을 내밀 때에는 무조건 쏘면서 나가야 됩니다. 그렇죠. 적군이 만약에 여기 서 있는데 내가 한번 얼굴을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갔어. 그러면 깜짝 놀라서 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총알이 지금 이 앞을 지나갈 텐데 거기에 내가 얼굴을 갖다 대는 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나갈 때는 무조건 쏘면서 나가야 되는 게 중요해요. 갑자기 적군이 들켜서 막 갈겨가지고 깜짝 놀랄 때는 좀 잠깐 뒤로 다시 빼서 다시 aim을 주고 stop하고 쏘면 됩니다. 그래서 죽어도 괜찮아요. 못 깨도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막 돌진하면서 쏘진 말고 aim을 정확하게 aim and stop. 그쵸? 여기도 적군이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확인했죠. 지금 방패 뒤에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럼 두 번째 나갈 때는 이렇게. 그렇죠. 천천히 각을 깎아면 가죠. 봤죠? 방금 있는 거 확인하고 두 번째는 쏘면서 조준했죠. 이런 식으로 aim and stop과 peeking을 같이 연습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논스탑 엔트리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레식을 플레이하면서 이제 뭐 공포 게임이다, 공포 게임이다, 무섭다 이런 말을 하죠. 그러니까 그런 게 쌓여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야 될 때 들어가지 않고 나가야 될 때 나가지 않아서 안에서 갇혀 죽거나 들어가지 않아서 시간 다 태워서 죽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미팀에도 모토가 하나 있는데 무서워도 한 걸음 더 라는 모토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를 연습할 수 있는 논스탑 엔트리 커리큘럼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훈련장에서 실력에 따라서 상승시켜도 굉장히 좋고 죽어도 오케이니까 과감한 돌파력과 순간적인 판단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겁먹어도 이 문을 지나서 적군들을 빠르게 조준하고 죽이고 갑작스럽게 왼쪽, 갑작스럽게 뒤쪽에서 나타나는 적도 빠르게 고개를 돌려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에요. 그래서 탄창을 갈 때 말고는 계속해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거점이나 구역을 들어갈 때 과감하게 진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 방금 본 것처럼 뭐 책상 뒤에 있을 수도 있고 갑자기 왼쪽에 있다가 일어날 수도 있고 굉장히 변칙적인 상황이 있는데 그때그때 빠르게 반사신경을 키워서 좌우로 마우스를 흔들면서 조준해주는 그런 연습을 하게 됩니다. 난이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갑작스럽게 옆에서 등장하는 적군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공격할 때, 그런 거를 연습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처럼 갑자기 뒤에 나타났을 때 조준해야 되는 상황이 실전에서도 생기죠. 돌파력을 키워주는 굉장히 좋은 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커스텀 에임이에요. 커스텀 에임은 뭐냐면은 커스텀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원하는 포지션에서 에임을 두면서 움직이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커스텀 에임은 뭐냐면 커스텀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특정한 상황을 내가 만들 수 있죠. 전 알리바이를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보통 방패 뒤에 이렇게 적군이 있는 경우가 있고 저 멀리 적군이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소파에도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곳에 에임을 잘 두고 가고 있는가, 그런 연습을 여기서 해볼 수 있죠. 보통 포지션이나 역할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 여기로 들어가는 포지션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여기서 이렇게 에임을 딱 조준하는, 아 여기서 아 이 라인이구나, 이 하얀색 침대 요 라인을 이렇게 따면은 헤드라인이 딱 보이는구나, 이렇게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헤드라인 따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도 이렇게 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훈련을 본인들이 할 수가 있. 예를 들어서 문에다 이렇게 배치시킨다고 했을 때 내가 무기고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긁어야겠구나, 이런 것들을 훈련할 수가 있겠죠. 헤드라인 정확하게 어딘지 분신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커스텀 에임 연습으로 이런 것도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쵸? 친구랑 같이 함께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친구한테 분신을 통해서 조금 예쁘게 배치시켜 달라, 적군의 위치를 배치시켜 달라 해놓고 여러분들이 이제 레펠링 연습을 하거나 이런데 벽을 열고 침투해서 쏘겠다는 그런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레펠링 연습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레펠링에 매달려 놓고 친구한테 분신 하나 깔아 놓으라고 하면은, 아 내가 여기 레펠링에 매달려서 이 바리게이트에 정확하게 어디를 딱 조준했을 때 헤드라인을 긁을 수 있겠구나를 개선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커스텀에 들어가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다음에 오리건 맵이 걸렸을 때 이 창문에 딱 매달려서 여기 부분을 딱 조준해서 쏜다면은 럭키 헤드샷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침대 하나. 침대 에거.
죽어.
자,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면서 헷갈리는 부분이 줌과 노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언제 줌을 해야 되고 언제 노줌을 풀어야 되고, 줌을 하면서 다녀야 되는지 뭐 노줌으로 다녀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되게 조금 총을 잘 못 쏘겠다고 하는 분들이 노줌으로 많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뒤늦게 깜짝 놀라서 조준하다가 적군이 이미 나를 조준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반사신경이더라도 적군은 더 빨리 쏘겠죠. 이미 조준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8대2로 줌이 8, 노줌이 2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구역에서는 조준하면서 다녀야 되고 특정 상황일 때는 노줌으로 풀고 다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보죠. 줌이 8, 노줌이 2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구역에서는 조준하면서 이렇게 아까 배웠죠? Aim and stop, aim and stop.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aim을 조준하면서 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aim을 풀고 가다가 갑자기 적이 등장했는데 깜짝이야? 조준해야지 하면은 늦죠. 그렇기 때문에 aim을 두고 상상을 합니다. 여기 문이 이렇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 이렇게 조준하고 나가면은 딱 aim and stop 헤드라인에 걸리게 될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하면서 조준한 상태로 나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려고 아까 aim and stop 연습을 한 거고요. 노줌인 상황은 어떤 경우냐? 자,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적군을 확인하고 싶은데 aim한 상태에서는 혹은 배율이 굉장히 높아서 aim한 상태로는 굉장히 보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여기에도 적군이 있을 수 있어서 여기에 적군이 있고 여기에 적군이 있다면은 조준한 상태에서 나는 여기 적군을 못 봐서 죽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재빠르게 peeking하고 싶을 때 딱딱 한번 있네? 그 다음엔 어떻게 하라 그랬죠? 그렇죠. 조준한 상태에서 쏘면서 다다다다당 해야 됩니다. 노줌을 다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기서도 노줌으로 다니는 경우는 이렇게 확인해서 들어간 다음에 peeking할 생각으로 노줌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 것이지, 원래라면은 aim and stop으로, 그쵸? aim and stop, aim and stop, aim and stop, aim and stop 다 조준하면서 멈춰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실력이 좋아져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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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no problem이에요. 그게 여러분들 눈에는 그냥 쓱 지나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실력이 좋아지면은 쓱 지나가겠지만 진짜 0.1초, 0.2초 정도 거기에 멈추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노줌을 풀 때는 이런 경우입니다. 여기서 적군이 나타나서 쏘고 있다가 갑자기 이 구역에서 적군이 나타나서 쏴야 되는 경우예요. 그럴 때는 조준한 상태에서 끌어치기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감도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그냥 훅 한 번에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감도가 높은 거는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고 손목에 많이 부담이 되니까 감도를 조금씩 조금씩 낮춰가면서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걸 저는 항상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준한 상태에서 쏘다가 조준을 풀고 고개를 돌려서 조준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빠른 순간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죠. Aim 푼 상태에서 고개를 돌립니다. 자, 여기에 적군이 있는데 내가 여기에 aim을 두고 조준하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느리죠. 그렇기 때문에 고개를 돌리면서 이쯤에서 조준이 들어가면서 긁으면서 prefire로 긁으면서 이렇게 때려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갑자기 놀랄만한 상황이 일어났을 때 굉장히 잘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